자, 우리 중앙첨단소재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주말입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8월 31일 일요일 오후 4시 정도 이렇게 지나고 있죠. 예, 일요일 오후 주말에 이렇게 오늘 일부러 좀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는 게 이제 9월의 첫 거래일, 내일 이제 개장하기 전에 좀 필히 좀 공지를 드려야 될 내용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채널에서 중앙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다루고 있다 보니까 유상증자에 대한 강조를 정말 많이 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 유상증자 결정에 대한, 이번 결정에 대한 것도 다시 한번 납입일이 연기가 됐습니다. 얼마 전부터 계속해서 강조를 좀 드렸었던 게 이제 지난 8월 29일이었죠. 원래 이 100억에 대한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이 납입이 들어와야 됐었던 게 지난 금요일이었는데 다시 한번 또 연기가 됐어요. 그게 또 9월 8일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그러니까 다다음 주 월요일, 정확히 말씀드리면 9월 8일이죠. 그러니까 이번 주에 대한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다시 한번 좀 주어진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9월 8일 날에 이제 돈이 들어올 거냐 말 거냐를 한 번 더 봐야 되는데, 뭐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연기가 처음이 아니잖아요. 제가 뭐 이제 영상에서 너무 많이 강조를 드리긴 했으니까 좀 최대한 함구하고 생략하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원래 4월 14일 날 유상증자 결정했었을 때 납입일이 5월 15일이었죠. 여러분들 지금 여기 밑에 나와 있지만 원래 납입일 5월 15일이었죠. 근데 5월 15일 날 돈을 안 넣었어요. 5월 15일 날. 그때 당시에 6월 30일로 미뤘죠. 그러니까 납입일이 변경이 되게 되면은요, 실망 매물이 원래 나와요. 그러니까 원래 지난 4월 14일 날 이제 이 발행가액 3,624원이었잖아요. 근데 3,624원짜리 주식 제3자 배정으로 100억 납입하기로 했었던 게 5월 15일이었는데 연기를 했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난 5월 15일 기준, 5월 15일이 이날이잖아요. 5월 15일이 이날이죠. 이날. 그러니까 다음 날 5월 16일 되면 정확하게 3,624원이라는 위치를 딱 붕괴를 시켜버립니다. 3,624원에다가 줄을 그어보게 되면 그게 여러분들 이날이에요. 그러니까 5월 15일 기준으로 3,624원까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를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았었는데 바로 다음 날 5월 16일 되자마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탈을 시켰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5월 16일 날, 그러니까 이때 바로 다음 날 이날이 이탈시켰던 이날이 지금 5월 16일이잖아요. 그러니까 3,624원짜리 주식 넣을게 라고 해가지고 4월 14일 날 이때 기준으로 얘기하고 나서 상승시켰는데 주가 싹 빠지더니 납입일 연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못 넣겠습니다. 6월 30일 날 넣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때까지 쭉 뺐잖아요. 그러니까 6월 30일까지 또 다 이런 식으로 지켜본 거잖아요. 근데 6월 30일 날 어떻게 됐어요? 5월 15일에서 6월 30일로 연기를 했는데 6월 30일 날 어떻게 했어? 또 연기했단 말이야. 또 연기. 그때 이제 6월 30일 연기한 게 8월 29일로 연기를 했었던 거거든요. 이게 지난주 이제 금요일이었죠. 제가 지금 주말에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8월 29일 연기를 했으니까 원래 실망 매물이 지난번처럼 이때처럼 또 나와야 되는데 이때 6월 30일 같은 경우 실망 매물이 안 나오고 반등을 또 했습니다. 그게 왜 그랬느냐? 지금 다시 이제 보시는 것처럼 1959원짜리로 발행가액을 낮췄어요. 뭐 주식 발행 숫자는 좀 늘어나긴 했지만 이제 이 수치 자체를 좀 낮췄죠. 그러니까 납입할 가능성이 올라간 건 맞습니다. 납입할 가능성이 올라간 건 맞기 때문에 그래 연기를 했으니까 내가 또 믿었는데 또 뒤통수 맞았다. 실망을 하긴 했지만 납입 이제 이 발행가액을 낮췄으니까 그래도 이번에는 좀 할 수도 있겠거니 하고 8월 29일 좀 또 기다린 거죠. 근데 8월 29일 지난주 금요일 됐는데 또 미뤘습니다. 그렇죠? 8월 29일에서 9월 8일로 지금 또 미룬 상태예요. 그래서 이 정정공시를 이제 처음에 이렇게 얘기를 해줬었던 그 시간이 언젠지를 좀 봐야 돼요. 제가 오늘 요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 악재 반영이 어떻게 되는지를 또 봐야 되거든요. 이 지금 이 정정공시 8월 29일에서 9월 8일로 미룬 이 정정공시에 대한 이 시각이 오후 4시 반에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오후 4시 반이라는 거는 정규 장시각이 마감된 뒤에 시간의 단일가가 이제 거래되고 있을 시간이죠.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악재 반영이 얼만큼 많이 됐는지를 지금 또 봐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거를 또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시간의 단일가인데 당연히 가격이 조금 더 빠졌겠죠. 실망매물 조금 나왔겠죠. 그래서 2,625원. 그러니까 중앙첨단 소재의 정규장 마감가가 2,710원이었는데 2,600원까지 지금 또 빠진 상황이니까 가격이 지금 조금 더 하락을 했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뭔가 이렇게 실망 매물이 막 무차별하게 많이 나오는 상황은 사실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그게 왜냐면 이번 9월 8일로 연기를 한 거는 뭐 또 다시 한번 한 달씩 미룬 거는 일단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원래 4월 14일 날, 그리고 5월 15일 날, 그리고 6월 30일, 8월 29일, 그러니까 뭔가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이런 식으로 미뤘는데 이번 거 같은 경우는 한 달까지는 아니고요. 한 일주일 정도 미룬 거예요. 근데 원래 같았으면 일주일 미룰 거였으면 이번 거가 이제 8월 29일이었으니까 9월 5일로 미루면 사실 일주일이기는 한데 한 주를 더 미룬 거죠. 그래서 다 다음 주 월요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대응을 제가 그래서 강조를 좀 드릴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근데 하락 반영이 왜 강하게 되지 않는 거냐면 이게 납입될 가능성이 또 한 번 늘어난 거는 또 일단은 맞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 밑에 보시면 이게 정정 전에는 여러분들 이 배정자에 대한 부분이 원래 주 5였죠. 근데 정정이 바뀌었어요. 그게 주 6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주 6에 대한 부분을 봐야 되는데 주 5 내용을 보시면, 자, 주 5 보시면 누구예요? 아름기술이 돈을 넣겠다고 했죠. 뭐 아름기술 말고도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선대인도 지금 같이 진행을 하지만 제가 이분 얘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름기술이 일단 돈을 넣기로 했었던 게 원래 지난 주 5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주 6으로 바뀐 거예요. 누구로 바뀌었어요? 광무로 바뀌었죠. 여러분들 이 아름기술 같은 경우는 이 얘 같은 경우는 회계연도, 그러니까 작년에 새로 설립된 법인이고 자본금도 1,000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뭔가 실제로 돈이 있는 자가 맞느냐, 돈이 있는 법인이 맞느냐에 대한 의문점이 원래부터 좀 제기가 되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대표이사, 이 지분이 많은 이 김우영이라는 사람을 또 봐야 되는데, 좀 제가 이제 말씀을 한번 드리긴 했었지만 이 김우영이라는 분, 이 아름기술이라는 법인도 자본금 1,000만 원에 이제 지난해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근데 이 중앙첨단 소재의 계열사 상지건설에서 활약했던 김우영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김우영이라는 분이 여러분들 이 중앙첨단 소재의 지배구조도 물론 보셔야겠지만 중앙첨단 소재가 보유하고 있는 법인이 뭐예요? 상지건설이. 상지건설이 최대 주주가 중앙첨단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지분이 있는 사람이 중앙첨단 소재에 돈을 넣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중앙첨단 소재가 갖고 있던 돈이 여기로 다시 흘러 들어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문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약간 애매했는데 지금 누구로 바뀌었느냐? 누구로? 광무로 바뀐 겁니다. 광무. 자, 지금 보시면 광무로 바뀐 게 여러분들 왜 이렇게 의미가 있냐면, 자, 광무로 바뀌었죠. 광무. 광무라는 법인은 돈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왜 제가 이렇게 함부로 말씀을 드리냐? 중앙첨단 소재가 보유하고 있는 법인이 돈을 넣는 것과는 약간 경우가 다르죠. 중앙첨단 소재를 보유하고 있는 법인이 지금 돈을 넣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납입될 가능성이 조금 높아진 것 자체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납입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드리는 게 아니라 이 가능성에 대한 베팅을 지금 잘 하셔야 되기 때문에 광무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앙첨단 소재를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지금 나오는 게, 제가 이거를 관계도를 일부러 정리를 해놔요. 그러니까 중앙첨단 소재를 보유하고 있는 법인들이 여러분들 누구예요? 광무, 엔캠, 아틀라스 8000, 11.77, 10.11, 5.75. 여러분들 요거를 제가 지배구조를 이 관계를 좀 보시기 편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광무 11.77, 엔캠 10.11, 아틀라스 8000 5.7 이렇게 적혀 있죠. 중앙첨단 소재를 보유하고 있는 법인이 누구예요? 오정강이잖아. 중앙첨단 소재 광무. 광무 누가 보여요? 아틀라스 8000. 아틀라스 누구예요? 오정강. 그러니까 엔캠도 오정강, 아틀라스 8000도 오정강, 광무도 오정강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정강이 지금 나선 겁니다. 자, 근데 광무의 최대 주주가 누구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협진이라는 법인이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원래 아틀라스 8000이 최대 주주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지금 요것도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게 광무의 최대 주주가 주식회사 협진이라고 나와 있죠. 지분 15.74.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여기 15.74. 그러니까 여러분들 광무가 지금 돈을 넣겠다라고 하게 되면은요, 광무의 주식을 사야 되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모니터링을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자, 그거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렇다고 해서 광무의 최대 주주 협진의 주식을 또 사야 되냐? 그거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이게 이 지배사, 이 관계사에서 돈을 여기 이리 넣고 저리 넣고 하는 걸 또 반복을 하고 언제 돈 넣겠다고 했다가 또 이런 식으로 연기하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요, 9월 1주차 기준으로는 이 타점을 보시는 게 원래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 좀 당돌하게 좀 사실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번에는 타점을 좀 잡을 거예요. 제가 요런 얘기를 사실 제가 이제 왜 말씀을 좀 드리냐면, 얼마 전에 협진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때가 이제 지난 8월 6일이었는데, 이제 8월 6일 날 여러분들 어떤 이제 상황이 있었었냐면, 이제 협진이 8월 8일 기준으로 지금 보신 것처럼 8월 8일 기준으로 상한가를 갔었거든요. 8월 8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8월 8일 기준으로 상한가가 왜 갔냐면 식품업계 근로시간 단축 수혜 기대에 급등을 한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협진이라는 기업이 이 자동화 설비 이런 거 있죠. 그러니까 식품 가공 기계를 이제 뭐 개발 제조에 이렇게 뭐 기업에 공급 어떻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동화 설비, 식품 자동화 설비 같은 걸 하는 곳인데 이게 그 전에 이 8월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근로시간 단축에 대한 얘기가 지금 자꾸 나오죠. 뭐 사람 다 죽으니까 대통령이 또 얘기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근로시간을 단축하게 되면 반대로 뭐가 올라가게 되면 기계, 자동화 설비에 대한 사용 시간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근로시간 단축이라는 키워드가 붙게 되면 기계 쪽은 이제 수혜를 받기 때문에 원래 협진을 보셔야 돼서 자금이 이동하는 걸 원래 봐야 돼요. 그래서 지난 8월 6일 기준으로 이 근로시간 단축 검토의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8월 6일 기준으로 제가 잡은 거예요. 8월 6일 기준으로 730원 부근에 장중 매수해보자. 근로시간 단축 정책 기대감이니까 빈집털이 챙겨가자라고 해서 8월 6일 기준으로 730원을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8월 6일 730원이 여러분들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730원. 8월 6일 기준으로 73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바로 다음 다음 날 상한가 갔죠. 그 다음에 이게 밑에 내려가 보시면은 제가 8월 12일 기준으로 익절을 한번 했었어요. 8월 12일 기준으로 협진 900원 부근 익절을 해주세요. 다음 종목 대기 바랍니다라고 해서 비중관리 필수라고 제가 이런 식으로도 강조를 한번 드렸었죠. 그때 900원이라는 위치가 딱 여기입니다. 900원이라는 위치 8월 12일이 이날이죠. 900원이 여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날 샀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이거를 가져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도요, 협진을 한 번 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협진을 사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거를 제가 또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뭐냐면, 이번 8월 26일 기준으로, 8월 26일 여러분들 지난주 화요일이에요. 8월 26일 기준으로 협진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었던 게 오정강 지분구조 이동 수혜라고 해서 차익 실현 매물 출회 전까지 단기 매집 구간 합류는 해야 된다고 그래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협진을 또다시 한번 매수를 합니다. 그때가 또 750원이죠. 이번에는 750원. 750원이라는 위치를 제가 잡은 게 8월 26일 화요일이에요. 750원. 그러니까 제가 또 이날 잡았죠. 이날. 그러니까 다음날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협진 지금 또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를 제가 가져가기 위해서 다음 거를 지금 여러분들께 알림을 드릴 게 딱 9월 1주차예요. 9월 1주차. 9월 1주차 기준으로 다음 것도 제가 지분구조 이동 수혜라고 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여러분들 제발 부탁드리지만 이 지금 요거 지배구조 관계도를 보시면 지금 뭐 광무, 상지건설, 협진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찍어 맞추기 해가지고 이제 월요일 날 괜히 개장하자마자 9시 되자마자 그냥 뇌동매매로 매수하지 마시고 다음 거를 제가 사실 이미 짚어놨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미 짚어놨고 이미 공지가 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9월 1주차에는 여러분들께서 좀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타점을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거 같은 경우는 지난번 협진 가져갔던 것처럼 그냥 무료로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일부러라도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창에다가 좀 적어놨어요, 여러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한번 드렸지만 이거 네이버폼 링크를 만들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제가 이번에는 요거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8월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요게 지금 바꿔놨어요, 여러분들. 9월로 바뀝니다.
9월로 이렇게 바뀌어놨으니까 지난 8월 달에 하셨던 분들은 한번 다시 제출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미 하셨던 분들도 한번 다시 해주셔야지 이번에 좀 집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9월 1주차 기준으로 다음 거 종목 나가는 것도 이번에도 완전 100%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다른 것보다는 저희 채널을 구독 누르셨는지를 이제 여쭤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프로의 급등시그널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라는 질문에 네, 구독자입니다 라고 해서 요것만 대답해서 제출을 해주시게 되면 아무것도 여쭤보지 않습니다. 요것만 하시게 되면은 다음 종목, 요거 다음 거 나가는 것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좀 공급을 좀 드릴 예정이니까 얼마 전에 중앙첨단소재 타점 잡았을 때처럼 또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도 똑같이 한번 좀 가져가 볼 생각이니까 중앙첨단소재 주주분들은 이번에는 좀 눈 끄고 코 메이지 마시고 지난번처럼 이번에 하지 마시고 어떤 사고팔고에 대한 문제를 넘어서 이런 식으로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거를 타점을 협진처럼 또 다시 한번 좀 가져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떻게 진행을 하면 되는 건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오늘 일부러 드리고자 해서 주말에 영상 녹화를 좀 해봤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간대는 아마 월요일 개장하기 전때쯤이실 것 같기는 해요. 야간에 보시는 분들이 좀 얼마나 많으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부러 오늘 늦은 시각에 업로드를 해드리는 거니까 9월 중에는 한 분도 빠짐없이 다음 내용에 대한 부분들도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구독자분들한테만 해당되는 혜택이라는 거 좀 강조를 드리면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